이번에도 27,000원을 질렀습니다. 보시다시피 해방의 열쇠가 전에 남아있던 두 개랑 이번에 추가한 100개. 지금은 야심한 새벽 4시 16분. 보통 이럴 때 사람들은 열쇠를 지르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가 나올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는 기대도 안 해. 어이, 어이. 예? 오. 에. 아니. 오. 왜 이런 거에서만 나오는 걸까나? 이런. 아. 아. 아, 뭐 이미 하나 나왔으니까 뭐 본전이라고 해야 할까? 나쁘지는 않지만 말이지. 뭐야, 이거 별거 안 나왔잖아. 꼴랑 요거 하나 나오면 말이지. 아, 뭐, 상당히 별로네. 굉장히 안 나왔어. 전보다 더 안 나왔어. 이건 좀 아닌데 말이야. 아, 어쩔 수 없지 뭐. 일단 10강권 상자 까보자. 5%, 5% 얼마야? 한 몇십만 원밖에 안 할 것 같긴 한데. 보자. 47만? 더럽네. 7강권 10%, 5%. 탐지석 상자. 몇 개 안 나오겠지 당연히.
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. 개참. 에라이 칵테. 아, 뭐야, 이거밖에 안 나왔어. 굉장히 안 나왔네요. 투자하는 것만큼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주네요. 이건 또 1500만 골드짜리네. 꼴랑 1500만 골드짜리라니. 야, 이러면은 나 손해본 거 아니냐? 그치? 27,000원 질렀는데 지금 1500이면은 거의 17,000원 손해본 거 아닌가? 씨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 역시 던파는, 아니, 넥슨은 역시는 역시나 역시였네요. 넥슨 망해라.